안녕하세요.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2월 말에 4건의 행정소송 중에 본 변호인이 3건을 담당했는데요. 이전에 군 법무관의 부끄러움을 모르는 송무분야 두 편의 영상에 이어서 그 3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군 법무관들은 빠르면 20대 후반, 통상적으로는 30대 초반, 소위 대한민국 언론에서 프레임으로 말하는 MZ 법조인들입니다. 그러나 법조인은 이런 나이와 상관없이 세대와 상관없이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기준으로 판단해야 되는데, 대법원 판례 사건 개요는 이렇습니다. K중령이 사무실에 들어오면서 너는 안 춥냐? 이 말과 함께 피해자의 목덜미에 손등을 댔다는 행위입니다. 이것으로 감봉처분, 성희롱을 이유로 감봉처분을 받았는데요. 바로 성희롱에 해당하는가 여부에 대해서 행정법원에서 판사 앞에서 변호 전쟁이 벌어진 거죠. 이때 이해가 가지 않았던 군법무관의 태도는 첫 번째는 마치 피해자인 양 주장하는 태도였습니다. 행정법원에서는 징계처분장에 적시되어 있는 내용, 이 내용이 사실이 인정될 수 있느냐, 그리고 법리적으로 맞느냐, 이것을 다투는 겁니다. 징계처분장 대상 사실에 해당하지 않는 내용, 즉 야전에서도 피해자의 주장만 있었을 뿐 목격자 진술이 없어서 징계처분장에 없는 내용은 행정법원에서 주장하는 대상으로 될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참고 자료로 제출은 할 수 있을지언정 이런 군법무관의 태도를 보고 공정한 제3자의 법률가의 태도라기보다는 마치 피해자의 빙의가 된 사람 같은 그런 태도를 보였습니다. 또 하나 군법무관의 태도에서 이상한 점은 마치 MZ세대의 대변인 같았습니다. 이 사건 성적 수치심 여부 이 부분의 판단과 관련돼서 이 송무장교의 주장은 피해자와 같은 세대는 다른 세대와 달리 신체적 접촉 그 자체에 대해서 불쾌감을 넘어 성적 수치심을 조성한다고 생각하고 있다. 이런 주장을 한 겁니다.
과연 이런 법무관이 야전에서 성희롱 여부를 이런 식으로 판단하는가, 소름이 끼쳤습니다. 대법원 판결은 절대 이렇게 판단 기준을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먼저 성적 언동은 남녀 간의 육체적 관계와 관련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남녀의 신체적 특징과 관련된 언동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성적 수치심의 판단 기준도 단지 피해자의 입장에 치우쳐서 판단하는 게 아니고 우리 사회의 일반적이고 평균적인 구성원들도 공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 손등으로 목덜미 부위에 살짝 댔다고 해서 그 자체가 성적 언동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우리 사회의 일반적인 구성원, 특정한 MZ세대만이 아니고 일반적인 평균적인 구성원이 이런 행위로 인하여 K중령에게 진급을 박탈시킬 만한, 진급의 대상자에서 박탈시킬 만한 행위인가? 더 나아가 군인의 명예의 최종적인 국가 유공자에서 박탈시킬 만한 그런 비난 가능성이 있는 행위인가? 쉽게 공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끝으로 야전 징계위원장 및 징계위원들에게 고합니다. 군 법무관의 입이 법인가요? 징계위원회에서 군 법무관의 입에 따르기만 하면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해당 부대 법무참모가 기를 쓰고 징계위원으로 또는 자문위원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거죠. 그거 다 위법입니다. 공정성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본 변호인이 법무참모 못 들어오게 하려고 징계위원 성명 공개 소송을 하는 거고, 거부하는 거고, 그 거부에 대해서 30번 이상 행정법원에서 졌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거부하는 것이고, 대한민국 군대는 군법무관에 대한 견제와 균형 장치가 없습니까? 사법부에서 판결이 나와도 전혀 지금 견제와 균형이 안 되는 겁니까? 그러면 대한민국 군대는 전근대적인 군대입니까? 이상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였습니다.